안녕하세요. 저는 당구장 무인운영 시스템을 판매를 하고 있고, 실제로 당구장 두 군데를 무인으로 4년 넘게 운영을 하고 있는 퍼스트 스텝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무인 당구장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소개를 드리고, 설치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여러가지 모습을 앞으로 보여드리게 될 건데요. 시청하고 계신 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남에서 7대 구장 예인 당구클럽의 설치를 끝내고 이제 막 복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수월하게 잘 했고요. 편하게 운영을 하시려고 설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장님께서도 이제 지금 교육을 받으시면서 처음에는 시스템을 뭔가를 하나 하실 때는 당연히 어렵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키오스크라든가 이제 태블릿 점수판을 사용하시는 거, 그 다음에 가격 세팅이라든가 일반적인 구장 세팅에 대한 것들을 가르쳐 드릴 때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지만, 제가 가고 나면은 다시 전화 꼭 오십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처음에부터 다 일일이 기억하시는 분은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뭐 어차피 그거에 대한 질문은 당연히 나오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사용 매뉴얼이던가 설명서를 이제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나오게 되면은 앞으로 신규 오픈 매장 같은 경우라든가 기존에 설치를 하시기는 했지만 아직도 미숙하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매뉴얼을 공짜로 보내드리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는 이 초보시다 보니까 일단은 사장님한테 말씀드린 거는 사장님이 직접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뭐 게임을 진행을 시킨다거나 3구 모드, 4구 모드, 타이머 모드 이런 것들이 있고, 간편제, 그 다음에 이제 이닝제 모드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사장님들이 잘 알고 계셔야 손님들한테 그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만약에 손님이 어려워하는데 사장님도 같이 어려워하신다 라고 하면은 손님들이 무인당구장 이거 어려워서 못 오겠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시기보다는 일단은 사장님들이 직접 연습을 많이 하셔서 이럴 때는 이런 모드 쓰세요, 저럴 때는 저런 모드 쓰세요, 이런 것들을 안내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무인으로 편하게 운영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처음에 이제 여기 사장님 오픈을 하고 이제 요번 주 주말에 오픈을 하시는데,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오픈을 하시면은 그냥 무인으로 그냥 바로 시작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1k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손님하고의 유대관계를 쌓기 위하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무인으로 즐기실 수 있게끔 이렇게 교육을 시켜드려야 되는 단골을 확보해야 되는 기간이 필요한 거죠. 그게 한 2주에서 3주, 길게는 뭐 한 달 반까지도 걸린다라고 보는데, 그것만 잘 해놓으시면은 앞으로 무인 운영하시기가 훨씬 수월하고 편하신 거죠.
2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치하신 사장님께도 동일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는 모든 사장님들한테 다 똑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 성남의 예인당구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건물에 큰 부분을 갖다가 광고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제가 대형 현수막을 설치를 하시기를 이렇게 권고를 드렸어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거를 하시게 되면은 많은 도움을 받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